아, 오늘 과연 나올까요? 모두 받기. 짧고 굵게 오늘 한번 고대 성공시키고 치킨 이벤트 하고 갑시다잉. 뭐야, 한 사십 장 넘을 줄 알았더니 서른여덟 장밖에 안 되네? 가볍게 성장의 혈석부터 몸 풀죠. 여섯 번 도전되는데 십오 퍼센트 확률? 하나는 성공하겠지? 커슐랭 형님이 그러네. 형 고대 뜨면 나도 저거 산다고. 그래요. 제발 리모컨 하나만 눌러주세요. 한 명 이렇게 데려갈게 내가. <laughs> 무슨 소리예요. 항상 돈을 아끼게 해주는 방송이라니. 오늘은 형님들 어, 손이 근질근질하게 만든다. 갑시다. 여섯 개 그냥 다 때려 넣어. 슛! <clears throat> 하나는 뜰 것 같은데? 아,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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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씨! 오, 하나 떴다. 오! 그렇지. 하나는 떠야지. 자, 이렇게 해서 세 개째 공격 일 올려버렸고, <laughs> 형들 일단 오늘 무과금은 안 났어. 개돼지식 계산법으로 돈 벌고 시작하네. 돈 벌었지. 개이득이지. 번개가 좀 많이 떴으면 좋겠는데. 헛! 맨날 맨날 헛 이러고 있고 주지는 않고. 삼십칠 개, 삼십팔 개 중에 생으로 영웅 하나 나와라 진짜. 아, 번개 하나가 안 뜨냐. 저번 주에는 그래도 이 자리 있잖아요 형들. 약속의 자리 여기에 많이 떴거든. 약속의 자리 몇 번 떠줄까? 고장났는데? 야, 돈 먹었다. 사장님 여기 돈 먹었어요. 아씨, 조정 안 하냐 이 패키지 확률? 아직까진 패키지 안 마렵다고요? 코슐랭 형님 돈 굽게 만든다고 내가 또? 이렇게 또 사람들 참게 만들어 내가? 어어? 돌아버리겠다 진짜. 와, 야, 번개 안 뜨냐? 야! <laughs> 진짜 와, 얼탱이 없다 진짜. 야, 이거 잘못됐어. 잠깐만. 야, 야, 이거 고장난 것 같아. 야, 이거는 야, 제접 한번 하자. 아, 야, 이거 당황스러, 나 지금 당황스러워가지고 그냥. 아, 진짜 나 이번에 아무것도 안 하면 과금 안 해. 보는 나도 당황스럽다고? 어, 이거 좀 심하지 않아? 이거 잘못 건든 것 같은데? 아, 머리 뜨거워진다. 머리 뜨거워져. 아, 짜증나. 드디어 나왔어. 어? 무대 자리 떴다. 하, 제발. 약속의 자리다 제발. 아우레아, 아우레아, 아우레아! 나왔다! 아우레아! Hello. 아, 까비. 어우, 깜짝이야. 오! 야, 아우레아 뜬 줄 알았어. 씨. 오케이, 마지막 한 발. 제발, 제발.
나다 이 씹새끼야.
<laughs> 아, 다 털렸다. 다 털렸어. 야, 어떻게 희귀가 이거밖에 안 나올 수가 있냐? 거의 사십 번을 뽑아가지고.
으씨. 아 제발 네 마리씩 나와라. 희귀 네 마리. 헛. 오케이 세 마리. 아 씨, 진짜 여기 나온다. 여기 안 나올 수가 없다. 와, 야 해봐야 세 세트밖에 안 된다고? 영웅 도전이? 아 패키지 살 돈으로 차라리 소고기나 먹을걸 씨. 아 영웅 하나 나와야 돼 제발. 아, 아 진짜 똥손 진짜. 아 망했어요 금붕어. 이게 현실이야 형들. 사지마 형들, 이거 사지마. 아 짜증나 씨. 아니 장난하나 진짜. 야 이게 안 나와가지고 고대 도전을 못한다고? 한 마리가 없어서? 아 계열받는다 진짜. 와.
백강뽀 다섯 번만 고고.
깡복 다섯 번만 하자고? 아 희귀 한 마리가 나올까? 해본 사람 말 좀 들으라고? 이거 혹시 구십팔 원짜리 다섯 번이에요? <laughs> 난 가질 자격 없나? <laughs> 이미 틀렸대 마음가짐이. <laughs> 아니 왜 깡뽑을 미쳤다고 해. 날 나락으로 보낼 셈이야? 형들. 아 스킬 북 사야 된다고. 이 사람 봐. 위크니 디텍션 사야 되는데 삼만 재미 올렸다고요. 갑니다. 아 제발요. 제발요. 오케이! 감사합니다. 됐어 됐어. 와! 와 설마! 야 씨, 고대자리다. 아 제발. 아 제발. 여기서 고대 나오면 아이디 명품 점프로 닉변합니다. 가자. 라데노! 그럴 리가 없죠. 자 일단 이거 하나 뽑은 걸로 영웅이 고대가 된다면, 아 제발 영웅 나와라. 고대 도전 좀 하자. 구슬 탐스럽게 생겼네. 아 게임하기 싫다. 야 이걸로 맨진 가자. 룸파편 천만 원치 사서. 자 가보자. 가자. 가자. 내다버린 천만 원. 아 씨, 오늘 또 강해졌어야 되는데. 아 아우레 언제 뽑냐 형들. 이래서 나. 아 그냥 이거나 패키지 순교자 타임턴 하나 사가지고 이, 삼 일간 그냥 순교자에 박혀서 나오지 말까?
봐봐, 이분이 아우레아 끼고 있는데 봐요? 앞, 앞, 다 막어. 다 막어. 안 죽어, 안 죽어. 막으면 오죠. 안 죽어. 겁나 막아. 어떻게 이렇게 많이 막을 수 있지? 지금 아우레아가 일 대일 일 티어인가요? 아, 나도 저거 보고서 아우레아 써보고 싶더라고. 아, 막기 마려워. 이그나스 이제 그만 쓰고 싶어. 지겨워 이그나스. 이제 색깔도 좀 촌스러워. 아, 깜짝이야.
시원하게 순교자 가자이.
아, 형 감사합니다. 야, 가자. <laughs> 순교자 가자. 순교자 사냥 가자. 아, 감사합니다. 열레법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점프 아직 육십 레벨 못 찍었다고 이십만 원 통큰원 감사합니다. 충전석 몇 개나 나오려나? 멘진 가자! 와, 많이도 죽인. 헉, 잠깐만. 와, 이거 개 무거운 거. 이거 창고에 보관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야, 이거 이 무거운 거를 인벤에 들고 있어야 돼? 자, 갑니다. 백십 개. 타임터너 꾸러미. 순교자 몇 개 나올까? 순교자 오십 개 슛! 아, 삼십구 개. 평타 이상은 쳤어. 제일 많이 나왔네, 다른 거에 비해. 많이 나온 편이에요? 오케이. 아, 야, 이거 왜 이렇게 무겁냐? 까르깃게 <laughs> 재물 줬으니 나도 패키지 까야지. 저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다니까. 좋아. 어, 내가 재물 됐으니까 형님이 된다고.